어쨌든 이렇게 제가 이 자리에 앉게 되는 것이 참 기적인 것 같아요. 저는 어쨌든 조금 방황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방황이 끝나니까 또 불러주시고 이렇게 또 우리 교회 앞에 제가 이렇게 얼굴을 보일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먼저 우리 21순 <laughs> 순장님이랑 전부 나오셨네요. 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다 바쁘신 분들인데 제가 먼저 우리 순장님한테 너무 죄송하다고 사과하고 싶어요. 제가 방황하는 동안 순장님이 많이 걱정하셨거든요. 너무 죄송하고, 그리고 우리 병훈이 형제 왔는데요. 병훈이 형제하고 순재 형제 계속 우리 집에 왔어요. 제가 방황하니까. 너무 감사했어요. 존재감도 없는 저에게 계속해서 이렇게 정말 제가 올 수 있도록 손잡아 주시고 그런 것들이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제가 우리 수연이가 이제 금요일 날 하는 것을 이제 기점으로 제가 이제 다시 이렇게 연이어서 이렇게 제가 이 자리에 앉게 되었는데요. 참 이것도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냥 저희 형제하고 저하고 이제 대속과 구속에 대해서 많이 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대속이라는 그 종교 안에서 계속 대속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 대속으로 끝날 줄 알았죠. 근데 정말 대구교회를 만나서 이 성경의 말씀이 전부 이루어지는 걸 제가 보면서 정말 놀라웠어요. 그래서 먼저 제가 성경 구절을 하나 적어왔어요. 이제 외우지는 못하니까. 제가 이 말씀을 히브리서 9장 27절로 28절 말씀인데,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이 말씀이 히브리서에 있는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우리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일이고 심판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단번에 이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담당하시려고 이제 들이신 바 되셨을 때 이것이 이제 구속이었던 거예요. 첫 번째 오신 예수는 우리 죄를 구속, 이제 대속하려고 이제 종교에서 계속해서 제가 천주교를 거쳐서 구원파를 거쳐서 여기까지 왔거든요. 근데 천주교는 계속해서 제가 조금 죄, 무슨 가서 고해성사 해야 되잖아요. 그냥 죄 같지 않은 죄 때문에 제가 고해성사 하니라고 15년 동안 죽을 뻔했어요.
예, 제가 오래오래 다녔죠. 근데 나중에는 진절머리 나서 못 다니겠더라고요. 그 고해성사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왜냐하면 그건 너무나 일상적인 것들을 갖다가 이 얘기를 해야 되니까. 그리고 일단 고해성사를 하려면 너무나 줄이 길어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그게 그 고해성사를 꼭 하는 사람들이 너무 줄이 많으니까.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이제 안 갔어요. 안 가고 이따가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친구의 권유로 또 이제 구원파로 갔죠. 근데 구원파는 없는 죄를 막 만들어서 죄를 짜내가지고 이제 죄를 만들어요. 그래야 구원받으니까. 그래서 제가 그때 하여튼 죄로 굉장히 15년 동안 시달리다가 이제 그 죄사함의 복음을 만났으니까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래갖고 제가 그 요한복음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 말씀을 제가 구원을 받았거든요. 그때 제가 정말 뛸 듯이 기뻤어요. 아, 이제 그렇게 15년 동안 내가 죄에 시달렸는데 이제 나는 죄가 없구나, 이 생각을 하면서 생활을 하늘 동안 6년 다녔거든요. 거기서. 아, 근데 그게 전혀 처음에는 좋았는데 점점 점점 힘이 드는 거예요. 또 이게 죄가 문제가 아니라 이제 거기서는 계속해서 이제 구원 받았으니까 그 값을 해야 되는 거예요. 가서 전도해야 되고 헌금해야 되고 봉사해야 되고 너무 이제 짐이 너무나 무거운 거예요. 이게 그냥 하루도 쉴 날이 없어요, 거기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이 교회를, 제가 이제 너무 힘이 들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이 교회를 안 다닐 수 있을까? 근데 거기에는 벌써 우리 애들 다 들어가 있지, 거기서 사위도 얻었지, 우리 친구들도 다 들어와 있지. 너무 많이 이제 사람을 제가 전도해가지고 후회가 되더라고요. 이 사람들을 다 어떻게 하고 나만 빠져나가나. 그런데 제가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이제 구원이 이제 기쁘지도 않고 계속해서 전도 집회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는 이제 막 아주 그냥 지긋지긋하게 죄는 이제 저리 가라 하고 계속 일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제 형제한테는 말을 못 하겠더라고. 너무 이제 거기에 이렇게 심취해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내가 이제 여기를 못 다니겠다 소리를 못 하니까 제가 이제 기도하기를, 하나님 저 좀 어디서 여기서 좀 빼달라고, 죽겠다고. 근데 제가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이제 하나님은 알아놓고 이제 분명히 뭐 천국과 지옥도 이제 있다는 걸 믿고 있는데 제가 그냥 또 세상으로 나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기도를 하고 있는데, 아, 그게 참 전무후무하게 전화가 혼선됐잖아요. <laughs> 전화가 혼선이 되면서 제가 어떻게 그냥 여기까지 왔어요. 그리고 나서 또 어찌어찌 하다가 우리 식구들도 다 오고, 내가 전도한 사람들도 다 거기서 한 명도 안 남고 다 나왔어요, 이제.
아유, 그러다가 지금 다 함께 가는 교회로 또 다 가버렸지만, 아이고, 우리 사부인까지 다 갔어요. 함께 가는 교회로. 그리고 우리 친구 이제 전주교회 3자하고 우리 식구만 여기 남았죠. 근데 뭐 괜찮아요. 그냥 우리는 관계는 여전히 좋아요. <laughs> 뭐 여기 가냐 저기 가냐가 문제가 아니라 저는 그냥 그 목사님하고 이제 <clears throat> 2006년에 여기 와서 지금까지 목사님만 보고 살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러셨잖아요. 그냥 정말 목사님만 바라보고 살았어요. 목사님 말씀과 목사님과, 그리고 또 우리가 지방에 있었으니까 한 번씩 집회, 진짜 꿈 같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2006년 처음 왔을 때 우리 영재 자매하고 재철이 오빠를 처음 속리산 그 한 방에서 만나가지고 시작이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재철이 오빠하고 영재 자매한테 참 너무 감사해요. 우리가 서로 이제 저쪽도 뭔가 긴가민가하고 있고 나는 막 이쪽에 와서 이제 뭐, 이 교회가 얼마나 좋은지 막 그냥 열변을 토하면서 얘기하니까 이제 영재 자매하고 재철이 오빠는 참 저를 신기하게 봤나 봐요. 뭘 저렇게 열심히 찾아갖고 막 찾아가지고까지 오야 되나. 우리는 어쩌다 한 번씩 와서 그냥 이런갑다 하고 있는데 어떻게 저렇게 열성적으로 찾나 이런 생각을 했대요. 근데 참 우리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냥 자연스럽게 오는 사람도 있는데 우리는 이게 아니면 안 되는 그 연어 같은 기질이 있거든요. 찾을 때까지 찾아서 와야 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냥 운명인지 팔자인지는 모르지만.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목사님을 처음 뵀을 때, 근데 참 문제는 제가 처음 왔을 때 교회가 이제 자리가 식당 자리였기 때문에 굉장히 좁았잖아요. 그때 제가 앉을 자리가 없는 거예요. 이제 다 맡아놨기 때문에 앞에다가. 그러니까 제가 처음 왔으니까 제가 새신자잖아요. 일반 교회에서는 새신자는 그냥 정말 귀빈 대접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완전히 쓰레기 취급을 당하니까 너무 그냥 이게 화가 나는 거예요. 이게 내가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자리 하나를 안 주냐 이런 생각을 하니까 제가 막 열불이 나가지고요. 목사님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몰랐어요. 막 뒤에서 있으니까. 뒤에는 굉장히 애기들하고 막 어수선했잖아요. 알다시피. 그리고 제가 막 땅에서만 쳐다보면서 그때 목사님 <laughs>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몰라요. 너무 화가 나가지고 자리가 없으니까 막 서 있다가 앉아 있다가 저 뒤에 소리가 안, 이제 말씀이 안 들리니까 제가 막 너무 속상하고 그러다가 이제 이틀이 지났을 때 그때 원선이 오빠 집에 있었거든요. 광숙이랑 이제 제가 내일은 그냥 가야겠다. 자리도 없는데 뭐 여기 있어봤자 뭐 할까 이 생각을 하고 제가 막 울었어요. 그날 저녁에. 왜냐하면 제가 얼마나 어렵게 왔어요 여기를. 근데 그 자리를 하나 좀 주시지 자리를 안 내주니까 제가 너무나 참 기가 막히더라고요. 아무리 좋아도 그렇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광숙이한테 그랬죠. 아이고 나 이제 여기는 생명의 말씀이고 뭐고 가네. 난 집에 갈란다. 나 속상해서 못 있겠다. 이러면서 제가 막 보따리를 <laughs> 쌌어요. 간다고. 그러니까 광숙이가 저를 달래면서 그래 내가 내일 아침 일찍 가서 네 자리를 내가 맡아놓을 테니까 가지 마라. 그때 제가 막 그냥 너무 속상해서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그 밤에. 그리고 광숙이가 일찍 가서 이제 목사님 여기 앉아 있으면 저 창가 쪽으로 식당의 창가 쪽으로 자리 하나를 마련했어요. 거기서 앉아 있는데 목사님이 그렇게 여기 이렇게 앉아 계셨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저쪽 측면에서 이렇게 목사님을 봤어요. 근데 제가 목사님을 본 그때 처음으로 얼굴을 본 것 같아요. 하도 뒤에서 막 정신없어가지고 목사님 얼굴도 못 봤는데 아, 여기 목사님은 저렇게 생기셨구나 이러면서 제가 이제 목사님을 그냥 목사님을 하염없이 바라봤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참 순간적으로 이제 그때 목사님 말씀하시기 전이었거든요. 어머, 저분은 우리하고 다르다 이런 생각이 먼저 들어왔어요. 그리고 아, 저분은 완전히 죽은 사람이네. 저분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네. 예수 그리스도가 살고 있네. 그게 그냥 느껴졌어요. 어머, 저분 안에 그 오시겠다던 예수가 살고 있네. 저분은 자기가 없구나. 목사님 그때 조용하게 눈 감고 계셨거든요. 이제 말씀하기 전에. 그때 제가 목사님을 본 순간 그 민수기에 장대에 달린 놋뱀으로 딱 보이는 거예요. 그 순간. 그리고 제가 막 불뱀에 물렸잖아요. 막 열나가지고 막 산에 죽네 하고 있었잖아요. 자리 때문에. 근데 <laughs> 목사님을 본 순간 제 열이 있잖아요. 다 내려가는 거예요. 그 뜨끈뜨끈한 머리가 다 식어지면서 와, 저분은 말씀도 하기 전에 내가 알겠더라고요. 누구신지를. 그러면서 그때 처음으로 내가 이분을 보기 위해서 그 오랜 세월을 죽지 않고 살았구나. 내가 이분을 만나기 위해서 진짜 여기까지 내가 정말 제가 솔직히 너무나 인생이 고달퍼서 그냥 한 50까지만 살고 깨끗하게 가자. 50이면 그냥 그렇게 뭐 늙도 젊도 않는 나이니까 애들은 컸을 것이고 나는 그냥 가버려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48세에 목사님을 만났으니까 2년 남았잖아요.
참 목사님을 만나고 나서 제가 살맛이 났어요. 살 의미도 생겼고 살 이유도 생겼고 그냥 제가 그때 목사님 안에서 태어난 것 같아요. 그 순간. 그리고 제가 목사님 말씀하시기 전에 그분이 누군지 알겠더라고요. 그냥 아, 저분이 바로 장대에 달린 놋뱀이고 나는 불뱀에 물려서 독이 잔뜩 올라 있는데 저분을 바라보니까 제가 살아났잖아요. 그때 성경 말씀이 다 그냥 저분 한 분으로 인해서 다 이루어지고 있더라고요. 하나같이. 그리고 교회에서 이제 정말 꿈 같은 시간을 살았잖아요. 정말 세월이 가는지를 몰랐어요. 여러분도 그랬듯이. 그냥 뭐 우리나라가 뭐 북한하고 분단돼 있어도 저는 우리나라가 <laughs> 너무 좋은 거예요. 사랑스러워요. 왜냐하면 그분이 계셨기 때문에. 그분 한 분만으로 대한민국이 너무 자랑스러웠어요. 그냥 그분 한 분에 제가 반한 거죠. 그렇다고 뭐 목사님을 제가 그렇게 잘 알지 못하지만 그 첫 만남 안에서 모든 게 다 그렇게 목사님의 운명과 제 운명이 하나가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오면서 이제 우리가 알다시피 많은 일들이 지나가고 결국은 이 구속의 복음이 오기 위해서 진통을 앓는 시간이 왔잖아요. 그래서 저는 목사님이 그 말씀을 이제 그 우리 선포를 얘기하셨을 때 처음에는 여러분도 그렇게 그랬잖아요. 아, 이거 그 말씀이 참 좋았는데 이제는 말씀이 아니고 선포를 하니까 이 선포를 하면 뭐가 되는가. 저도 조금 의아했죠. 그렇지만 하라 하니까 어쨌든 믿음으로 막 했어요. 근데 이제 이 선포가 이제 오래 지나고 한 1년 가까이 되니까 이제 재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지루하고. 뭐 남들은 새 것이 보인다는데 저는 안 보여요. 그냥 오면은 지루해요. 계속 같은 말만 되풀이하는 게. 그러니까 저는 지루하면은 좀 잘 못 견뎌요. 좀 재밌는 곳에서는 오래 잘했는데. 그래서 아, 교회 재미없다. 그냥 오면은 아, 재미없어. 교회가 너무 재미없네. 그렇게 하다가 이제 제가 이제 교회 와도 그냥 간만 보고 갔어요. <laughs> 그리고 우리 형제가, 저는 그래도 죽기 살기로 교회는 왔어요. 왜냐하면 언니들이 불렀고 행선이 언니가 계속 그래도 정아야 안전은 있어봐라 하면서 계속 나를 내 앞에 집 앞에다 차를 대고 나를 계속 데려왔으니까. 저는 그랬어요. 우리 형제한테 이제 부부가 늙으면 의리로 사는 거야. 나도 이제 의리로 교회를 가는 거야. 내가 그랬어. 이제 <laughs> 의리로 나는 교회를 가고 있어. 재미는 없지만 의리로 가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 형제는 나 교회 갔다 올게 그러면은 어? 왜 재미도 없다면서 또 가? 그러면 그래도 의리는 지켜야지. 의리는 나는 의리로 가는 거야 하면서 계속 오긴 왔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한 소리가 간증을 했잖아요. 정신부에서.
근데 제가 목사님을 너무 그렇게 깊이 봐버렸기 때문에 일단 목사님 얘기가 이제 처음에 우리가 초반에는 이 교회가 이제 11시 모임이 목사님 얘기보다는 이제 목사님이 계속 예수 내려오지 못하는 예수 안에서 만나자고 했으니까 목사님 얘기보다는 계속해서 이제 그쪽으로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상하게 목사님을 빼고는 제가 이 얘기가 안 되는 거예요. 목사님을 빼고는 말씀이 안 들리는 거예요. 이게 저는 2000년 전 예수를 몰라요. 목사님을 통해서 본 예수만 알아요. 우리가 다 그러잖아요. 목사님을 제끼고 예수를 말한다는 것은 그냥 우리가 성경 안에서 깨달아야 되고 종교가 지금 가고 있는 그 대속의 주님밖에는 생각이 안 돼요. 근데 목사님이 언제 한번 그러셨어요. 다른 데라고 다 십자가가 없냐. 다른 데라고 다 예수의 죽음을 말하지 않는 교회가 어디 있냐. 그런데 우리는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는 그 예수를 이제 그 안으로 다 우리가 집결돼서 이렇게 서로 함께 이제 하나가 되어 간다지만 저는 그것도 구호로 보일 때는 저한테는 그게 와닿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목사님이 평생을 그렇게 우리 앞에 사셨어요. 장대에 달린 놋뱀으로 사셨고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는 예수의 그 실존으로 그분이 사신 거예요. 저는 이제 그분이 안 보이니까 제가 방황을 했던 것 같아요. 흔들렸던 것 같아요. 근데 어찌 됐든 간에 그 한 소리가 이 얘기하는 것은 목사님 얘기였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 그러면 이쪽에서 목사님의 그 어떤 얘기를 한다면 좀 들어보자. 이래가지고 제가 이제 목사님을 이 얘기하는 사람 쪽으로 가봤죠. 그리고 또 그러기 전에 기태경제 모임도 잠깐 기웃거려 봤어요. 그런데 이제 다들 자기 점포들을 다 차렸지만은 잘 모르겠더라고요. 잘 모르고 이제 그쪽 한소리 형제 쪽에서 이제 거기에 박대식 형제가 이끌고 있잖아요. 대식 형제가 이제 그 창세기 말씀을 하는데도 그냥 듣고는 있지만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렇지만 저는 그러다가 이제 이번에 그 저기다 그거 올렸잖아요. 누가 올렸는지 예수의 피보다 더 진한 이열레의 피. 제가 이 말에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야, 이렇게 가버리면 어떻게 된다는 거지? 아이고, 이게 술을 만들다가 포도주가 포도주를 만들다 식초가 돼버렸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식초는 너무 시거든요. 아이고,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그러다가 이제 지미가 이렇게 말을 올렸어요.
예수냐 이열레냐가 아니라 천사냐 사람이냐 이렇게 가야지, 예수냐 이열레냐로 가보면 굉장히 이게 논란의 소지가 많다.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목사님 빼고 예수를 말할 수 없고 예수 빼고 목사님을 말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린 그 두 분이 완전히 하나로 보여졌을 때 완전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는 예수를 버려서도 안 되고 목사님을 버려서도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예수의 실체를 목사님한테서 봤기 때문에. 근데 이제 다들 오해하기를 여기는 예수한테 다 이사 갔다. 흠도 점도 없는 예수한테로 이사를 갔다. 이렇게 하는데 저는 아니다. 여기는 엊그제 성교 오빠 말씀에서 정말 그 내가 버린 예수 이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지미가 바로 원선이 오빠하고 성교 오빠 말씀한 것을 바로 그 대식이 형제 방에다 올렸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젠 우리가 계속해서 이 말씀에 주목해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진짜 이 사탄은요, 우리의 위치를 뺏으려고 아주 그냥 그게 뭐라고 그래요? 그 성경에 그 말 나오죠. 호시탐탐 노리고 있거든요. 우리의 위치를 벗어나게 하기 위해서. 얼마나 그러다가 이제 어떤 모 자매가 또 전화가 왔어요. 저는 그 자매에 대해서 별로 몰라요, 잘. 근데 그 자매가 전화가 왔어요. 그 목사님하고의 어떤 일들이 일어난 자매예요. 나는 뭐 궁금하지도 않았고 뭐 본질 외에는 저는 신경 쓰고 싶지 않은데 그 자매가 전화가 와서 아주 아주 자세히 목사님과 있었던 일을 자세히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저는 그냥 듣고 한 두어 시간 얘기를 했나 봐요, 그 자매가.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서 그냥 그 생각했어요. 뭐 다 거기서 여기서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걔한테 제가 그 자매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나는 네 얘기를 들으면서 생각나는 게 나는 이 대구교회는 굉장히 이혼하지 않는 교회라고 생각했고 이제 내가 완전하고 생각했던 교회는 그런 거였어요. 이혼하는 사람 없고 자살하는 사람 없고 뭐 이런 사람 없고 저런 사람 없고 다 천사처럼 생긴 그런 교회를 제가 마음에 갖고 있었나 봐요. 근데 여기 와 보니까 있을 건 다 있었잖아요. 일어날 일은 다 일어났잖아요. 진짜 하나도 빠짐없이. 그리고 우리 목사님은 성자셔. 다른 목사님들은 뭐 이러고 저러고 이렇고 뭐 그렇게 지저분한 일들이 많지만 우리 목사님은 절대 그런 분이 아니야. 내가 또 이런 걸로 우리 목사님을 또 천사화시키고 있었던 부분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자매 얘기를 딱 들으면서 그것도 이제 와르르 다 무너져 버린 거예요. 진짜 어떤 것도 자랑할 수가 없구나. 진짜 자랑은 내가 다른 것으로 자랑을 해야지. 어? 우리 교회는 이래, 우리 목사님은 이래 갖고 내가 자랑거리를 하나도 없구나. 이게 완전히 바닥까지 다 쳐버린 거예요. 이제 일어날 일은 다 일어났어요, 교회 안에서. 그래서 제가 네가 참 목사님에 대하여 한 일은 네가 할 일을 했다.
우리가 목사님의 바닥을 안 봤다면 정말 얼마나 목사님을 또 거룩하게, 응? 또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천사의 모양을 만들어서 또 그렇게 목사님을 또 그렇게 뭐 내가 생각하는 그걸로 포장해서 가지고 다녔을 텐데 그것까지 말할 수 없도록 완전히 진짜 목사님도 그럴 수밖에 없는 사람인 것을 네가 적나라하게 보였으니까 너는 그 일로 그 일을 다 한 거다. 내가 그랬어요. 그리고 목사님은 그 마지막 남은 천조각마저 다 치워버리고 진짜 벌거벗은 듯이 우리 앞에 딱 매달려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하, 진짜 어쩌면 이렇게 제가 2000년 전에 예수는 안 봤지만 그 현장에 있는 것처럼 어쩌면 이렇게 적나라한지 우리 교회가 <laughs> 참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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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성경적인 거예요. 우리 교회는. <laughs> 너무 성경적이세요. 그래서 제가 어쨌든 제가 이 자리에 앉기까지 너무나 많은 형제 자매들이 저를 붙들어 주었고, 그리고 우리 21순 우리 순장님부터 우리 순원들이 저를 위해서 계속 <laughs> 걱정해 주었고 <laughs> 기도해 주었고 어쨌든 너무 감사했어요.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앉아서 제가 이렇게 저의 정체성을 밝히고 다시 돌아온 탕자처럼 여러분 앞에 이렇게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 저는 잠깐 어제 이제 수요일 날 노경 오빠가 야, 네가 좀 해야겠다. 그래서 근데 제가 왜 해야 돼요? 그러니까 누가 너를 추천했어. 그래서 제가 누가 했대요? 그러니까 그건 네가 알 거 없고. 그래서 언제요? 그러니까 토요일 날 하래. 제가 속으로 아싸, 토요일 날은 사람도 없고 거기 뭐 장소 좁으니까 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좀 이따 또 전화가 왔어. 야, 수요일 날 해야 되겠다. 토요일 날은 누가 다른 사람이 한단다. 이렇게 해서 내가 아, 거긴 또 올라가야 돼. 거기 막 사람들 많은 데서 막 아 이거 참 아닌데 막 이런 생각을 하다가 제가 아, 이 생각을 바꿨어요. 이러면 어떻고 저러면 어떠냐. 그러다가 제가 생각한 게 진짜 우리가 목사님이 마지막 소원이 그거였잖아요. 당신이 다리로 걸어서 딱 우리 앞에 여기 앉고 계시고 싶어 했잖아요. 마지막 소원이. 당신이 마지막 소원이 당신이 자기 발로 걸어서 이 자리에 앉아서 우리 형제자매들에게 말씀하고 싶은 것이 목사님 진짜 소원이었고, 목사님이 언제 그러셨어요. 나는 말씀하다가 죽고 싶다고. 강대상에서 그냥. 그렇게 말씀하시기를 소원했던 목사님을 대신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앉는다는 것은 굉장히 소중한 일인 것 같아요. 정말 우리가 이 자리에서는 목사님이 그토록이나 원하시던 자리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와서 횡설수설하고 사적인 이야기하고 그럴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진짜 우리가 목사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전해주신 이 자리를 우리가 소중히 여기고, 진짜 이 자리에 왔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라고 하거든요.
이제 우리에게 작지만 이렇게 우리가 릴레이로 목사님을 대신해서 이 자리를 이렇게 안고 말씀을 한다는 것이 제 인생에서는 정말 너무나 소중하고 영광스러운 일인 것 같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